구약 성경 칠백 쪽 역대하 삼십이 장을 교독하겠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히스기야가 산헤립이 예루살렘을 치러 온 것을 보고 그의 방백들과 용사들과 더불어 의논하고 성 밖의 모든 물 근원을 막고자 하매 그들이 돕더라. 이에 백성이 많이 모여 모든 물 근원과 땅으로 흘러가는 시내를 막고 이르되 어찌 앗수르 왕들이 와서 많은 물을 얻게 하리요 하고 히스기야가 힘을 내어 무너진 모든 성벽을 보수하되 망대까지 높이 쌓고 또 외성을 쌓고 다윗성의 밀로를 견고하게 하고 무기와 방패를 많이 만들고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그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그의 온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며 그의 신하들을 예루살렘에 보내어 유다 왕 히스기야와 예루살렘에 있는 유다 무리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앗수르 왕 산헤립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가 예루살렘에 에워싸여 있으면서 무엇을 의뢰하느냐. 히스기야가 너희를 꾀어 이르기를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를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하거니와 이 어찌 너희를 주림과 목마름으로 죽게 함이 아니냐. 이 히스기야가 여호와의 산당들과 제단들을 제거하여 버리고 유다와 예루살렘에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다만 한 제단 앞에서 예배하고 그 위에 분향하라 하지 아니하였느냐. 나와 내 조상들이 이방 모든 백성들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모든 나라의 신들이 능히 그들의 땅을 내 손에서 건져낼 수 있었느냐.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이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그런즉 이와 같이 너희는 히스기야에게 속지 말라. 꾀임을 받지 말라. 그를 믿지도 말라. 어떤 백성이나 어떤 나라의 신도 능히 자기의 백성을 나의 손과 나의 조상들의 손에서 건져내지 못하였나니 하물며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하였더라.
산헤립의 신하들도 더욱 여호와 하나님과 그의 종 히스기야를 비방하였으며 산헤립이 또 편지를 써 보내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욕하고 비방하여 이르기를 모든 나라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한 것 같이 히스기야의 신들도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구원하여 내지 못하리라 하고, 산헤립의 신하가 유다 방언으로 크게 소리질러 예루살렘 성 위에 있는 백성을 놀라게 하고 괴롭게 하여 그 성을 점령하려 하였는데, 그들이 예루살렘의 하나님을 비방하기를 사람의 손으로 지은 세상 사람의 신들을 비방하듯 하였더라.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여호와께서 한 천사를 보내어 앗수르 왕의 진영에서 모든 큰 용사와 대장과 지휘관들을 멸하신지라. 앗수르 왕이 낯이 뜨거워 그의 고국으로 돌아갔더니 그의 신의 전에 들어갔을 때에 그의 몸에서 난 자들이 거기서 칼로 죽였더라. 이와 같이 여호와께서 히스기야와 예루살렘 주민을 앗수르 왕 산헤립의 손과 모든 적국의 손에서 구원하여 내사 사면으로 보호하심에 여러 사람이 예물을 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여호와께 드리고 또 보물을 유다 왕 히스기야에게 드린지라. 이후부터 히스기야가 모든 나라의 눈에 존귀하게 되었더라. 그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었으므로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그에게 대답하시고 또 이적을 보이셨으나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니 히스기야가 마음의 교만함을 뉘우치고 예루살렘 주민들도 그와 같이 하였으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히스기야의 생전에는 그들에게 내리지 아니하니라. 히스기야가 부와 영광이 지극한지라. 이에 은금과 보석과 향품과 방패와 온갖 보배로운 그릇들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의 산물을 위하여 창고를 세우며 온갖 짐승의 외양간을 세우며 양떼의 우리를 갖추며 양떼와 많은 소떼를 위하여 성읍들을 세웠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재산을 심히 많이 주셨음이며 이 히스기야가 또 기혼의 윗샘물을 막아 그 아래로부터 다윗성 서쪽으로 곧게 끌어들였으니 히스기야가 그의 모든 일에 형통하였더라. 그러나 바벨론 방백들이 히스기야에게 사신을 보내어 그 땅에서 나타난 이적을 물을 때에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떠나시고 그의 심중에 있는 것을 다 알고자 하사 시험하셨더라. 히스기야의 남은 행적과 그의 모든 선한 일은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의 묵시책과 유다와 이스라엘 열왕기에 기록되니라.
히스기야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누움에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이 그를 다윗 자손의 묘실 중 높은 곳에 장사하여 그의 죽음에 그에게 경의를 표하였더라. 그의 아들 므낫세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아, 우리는 지난 몇 장에 걸쳐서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서 신실한 왕이었고 정직한 왕이었다라는 것을 묵상해 왔습니다. 특별히 히스기야는 왕이 된 이후에 성전이 무너진 것을 다시금 세우고 보수하는 일을 했습니다. 단순히 외적으로 건물을 보수하는 것을 넘어서서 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말씀에 따라서 없어진 유월절을 회복하는 그러한 귀한 일을 했습니다. 구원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조상들을, 우리 민족을 구원해 주셨다 하는 그것을 기념하고 또 감사하고 찬송하는 게 유월절이잖아요. 그래서 그 유월절을 회복하고 모든 백성들과 더불어서 하나님께 찬송하며 기뻐하며 감사했습니다. 얼마나 분위기가 좋습니다. 좋습니까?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러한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어려움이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본문 일 절, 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앗수르 왕 산헤립이 유다에 들어와서 견고한 성읍들을 향하여 진을 치고 쳐서 점령하고자 한지라. 아멘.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우리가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정직하고 신실하고 또 성전을 정비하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자 했고 또 유월절을 회복시켜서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게 한 이 히스기야의 그 삶이 얼마나 아름다워요. 그리고 그 백성들이 얼마나 얼마나 복된 백성들입니까? 그런데 그 이후에 우리가 기대하기로는 형통하였더라, 모든 어려움이 없었다, 이렇게 하면 좋은데 인생이란 게 그런 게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어도 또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살아도 원치 않는 어려움이 여러 가지 모양으로 찾아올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남유다에는 국가적 위기가 찾아왔어요. 그 당시 앗수르는 떠오르는 아주 강국이었습니다. 엄청난 군사력을 동원해서 남유다를 치러 왔던 것입니다. 그런데 히스기야가 나름대로 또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는 거죠.
방백들과 함께 의논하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그래서 어, 성벽들을 다시금 세우고 또 어, 군사들을 동원해가지고 전쟁을 준비하는 그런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백성들을 한자리에 모아놓고 그들에게 권면의 말을 해요. 왕으로서 백성들에게 들려주는 말이 무엇입니까? 본문 육 절부터 팔 절까지인데요. 어, 우리 육 절부터 팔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군대 지휘관들을 세워 백성을 거느리게 하고 성문 광장에서 자기 앞에 무리를 모으고 말로 위로하여 이르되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며 담대히 하고 앗수르 왕과 그를 따르는 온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가 그와 함께 하는 자보다 크니 그와 함께 하는 자는 육신의 팔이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는 우리의 하나님 여호와시라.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하매 백성이 유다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아멘. 육 절 끝부분에 보면 말로 백성들을 위로했다 했습니다. 위로하는 거예요. 백성들이 얼마나 불안하고 두렵겠습니까? 지도자는 백성들을 안심시키는 거예요. 그런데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안심시키고 위로하는 그 내용이 무엇입니까? 내가 잘할 수 있습니다. 내가 여러분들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군대가 강력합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그런 내용이 아니에요. 이 히스기야가 백성들을 위로하는 말 속에 그의 신앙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세요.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 우리와 함께하는 하나님이 저들이 의지하는 것과 비교할 수 없습니다. 저들이 의지하는 것은 육신의 팔입니다. 육신의 팔이라는 게 무슨 말이에요? 인간적으로는 강할 수 있고 엄청난 무기를 가지고 많은 군사력을 동원해서 왔지만, 그러나 우리가 믿는 분, 우리가 의지하는 분, 우리를 도우시는 그분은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백성들에게 말합니다. 반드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리라. 여기에 그의 마음이 담겨있고 그의 신앙이 고백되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기 능력으로 하겠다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뛰어난 어떤 지략으로 하겠다는 게 아닙니다. 군사력 가지고 맞서겠다는 게 아니에요. 할 수 있는 최선은 다했어요. 아무것도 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이미 그 앞에 보면 방법들과 더불어서 할 수 있는 최선의 준비는 하지만, 그러나 그것이 이 전쟁의 성패를 가, 가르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와 함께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싸우실 것이다.
지도자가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한 가정을 이끌어가는 가장들이라면, 부모라고 한다면 부모가 이런 믿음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가족들이 안심합니다. 그 팔 절 끝부분에 보세요. 백성이 유다 왕 히스기야의 말로 말미암아 안심하니라. 믿음의 말을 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신앙을 고백할 때 백성들이 안심하는 거예요. 내가 어떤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내 앞에 있는 사람이, 가족들이, 성도들이 불안해하고 두려워할 수 있어요. 그렇잖아도 불안한데 큰일 났다고, 이거 어떻게 하느냐고 안절부절 그냥 어떻게 할 줄 모르고 인간적인 판단으로 그렇게 말하면요, 불안이 더 가중됩니다. 지도자는 그렇게 해서는 안 돼요. 그저 어, 책임질 수 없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뢰하고 신뢰하는 겁니다. 이것은 가정에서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직장에서도 마찬가지. 우리 주일마다 그런 고백을 자주 했잖아요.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될 겁니다. 이게 막연한 게 아니에요. 그 고백 속에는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상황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위하여 대신 싸워주실 것입니다. 그런 고백이 담겨 있기 때문에 그런 믿음의 말을 선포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발걸음이 향하는 곳마다 누구를 만나든지 안 돼, 틀렸어, 이제 끝난 것 같아, 더 이상 방법이 없어, 그런 말은 누구라도 할 수 있는 말이에요. 그러나 같은 상황 속에서도 믿음의 사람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의 말을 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하는 말을 통해서 불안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내 앞에 있는 사람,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위로하고 안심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앗수르 산헤립이요, 군대를 거느리고 라기스를 치려고 하고, 그리고 또 사람들을 보내어서 계속 위협해요. 너희들 히스기야 말에 속아 넘어가지 마라. 히스기야가 너희를 속이고 있다. 우리 앗수르, 우리 앗수르가 얼마나 강력한지 아느냐. 그리고 이 산헤립이라고 하는 사람이 앗수르의 왕이었는데요, 그 인근에 있는 국가들을 다 점령했거든요. 그러니까 이 산헤립과 맞서 싸울 그러한 나라가 없다. 너희의 신들이 너희를 지킨다고 그 믿지 마라. 그러면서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자, 십사 절 보세요. 내 조상들이 진멸한 모든 나라의 그 모든 신들 중에 누가 능히 그의 백성을 내 손에서 건져내었기에 너희 하나님 능히 너희를 내 손에서 건지겠느냐. 십오 절 끝부분에도 보면 너희 하나님이 너희를 내 손에서 건져내겠느냐. 그리고 십육 절에 보면 하나님을 비방하고 또 히스기야도 비방하고 편지를 써가지고 위협을 하고 그럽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하는 행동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앞에 가는 거예요. 선지자 이사야와 함께 하나님 앞에 가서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자, 이십 절 말씀. 이십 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히스기야 왕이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와 더불어 하늘을 향하여 부르짖어 기도하였더니 아멘. 왕이지만 할 수 있는 게 제한적이에요. 물론 최선은 다했어요. 성읍을 이제 보수하고 또 군사력을 동원해서 맞서 싸우려고 하지만 그것만 가지고 안 된다는 것을 히스기야는 아는 거예요. 그러니 그저 말로만 하나님, 하나님이 도와주실 것이다, 우리를 위해 싸워주실 것이다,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절박한 순간에 하나님 앞에 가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우리를 지켜주세요. 저 산헤립이 군사력을 통해서 우리를 조롱하고 하나님을 조롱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서 그 모든 앗수르 군대 다 무찌르게 하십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한 능력으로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그 큰 소리치고 하나님을 조롱하던 그 산헤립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고국에 돌아가서 자기 아들들에게 살해를 당합니다. 참 비참한 일이 벌어진 거죠. 그러니까 얼마나 오만하고 방자했는지 하나님께서 아주 비참한 방법으로 그가 죽게 만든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큰 소리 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조롱하면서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고, 예수 믿는 게 무슨 필요가 있느냐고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머지않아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요, 이렇게 산헤립처럼 우리가 보는 눈앞에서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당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악하고 정말 성도들을 조롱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는데도 끝까지 잘 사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죽을 때도 고통 없이 죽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시편 기자도 얘기했죠. 하나님이 언제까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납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 모든 것을 깨달았다. 하나님 앞에 가보니까 비참한 심판과 진노가 있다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서 모든 것이 결론 나는 게 아니에요. 어떤 때는 억울하기도 하고 정말 이런 상황에 하나님 계시는가 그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보호할 자를 보호하시고 또 심판할 자를 반드시 심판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실하게 살고 믿음으로 살아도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도 이 모든 충성된 일을 한 후에 생각지 못했던 어려움, 각종 어려움이 찾아올 수 있어요. 그때에 불평하거나 원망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히스기야와 같이 정말 믿음으로 반응하고 믿음으로 말을 해야 돼요. 그래야 내 주변의 사람들이 안심하고 위로받게 됩니다.
그리고 계속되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 히스기야가 성전에 가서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기도의 자리를 지켜나갈 때 하나님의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또 심판할 자를 심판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 앞에 수많은 해결할 수 없는 시련과 역경과 문제들이 또다시 찾아오는 것을 봅니다. 하나님, 그러한 상황 속에서 낙심하지 않고 다시금 믿음으로 반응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시고 또 믿음의 말을 선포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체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